저는 이게 돈복인지 일복인지 잘 모르겠는데 뭔가 데뷔 후부터 쉰 적이 일단 없고.
아, 이거 옆에 계시는 분들 듣기 좀 그렇네요. <laughs> 그리고요.
<laughs> 그리고
자랑이요?
근데 저도 그래요.
어, 그럼 복이 있으신 건데?
있으신데?
저도 그랬는데 제 인생에 어떤 분이 딱 들어오면서 갑자기 그게
네. 다 이렇게 막 나가는 거야.
다 센 거지.
어, 토가 없네.
다 센 거야.
저는 뭐 검색하면 많이 나오실 텐데 돈 복이란 복 자체가 없는.
구체적으로, 네.
근데 희한하게 죽기 직전에 뭘, 뭐 하나 들어와요.
어.
맞아, 맞아, 진짜.
어.
진짜.
와.
그리고 꿈에서 피가 나오면 어, 또 들어와.
어. 아.
진짜.
오, 신기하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열심히 벌으면 뭐합니까? 가족 중에 일원이 <laughs> 무슨 일을 할지 모르는데. 그러면 그냥 돈복이 있어도 가족복이나 인복이 또 없으면 또 이렇게 사기를 당하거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.
맞아, 나 장난 아니야.
음. 그런 것들이 있어서.